왜 어떤 분들은 가발을 써도 자연스러워 보이고 어떤 분들은 금세 티가 날까요?
자, 가발 착용했을 때하고, 자, 벗었을 때하고.
착탈식과 고정식을 선택해 주셔야 안심할 수 있어요. 정리하면 B씨가 2년 넘게 가발을 사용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이 6가지였습니다. 적절한 세척 주기, 올바른 보관, 전용 도구의 사용, 연령대 맞춤 스타일링, 최적의 색상 선택, 그리고 편안한 착용감. 이 원칙들만 지켜주셔도 가발 수명이 2배 이상 늘어나고 훨씬 자연스럽고 품격 있는 스타일을 연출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가발은 단순한 패션 아이템이 아니라 여러분의 자신감과 품격을 완성해주는 소중한 파트너입니다. A씨처럼 6개월 만에 포기하지 마시고 B씨처럼 오래도록 함께할 수 있도록 오늘부터 조금 더 세심하게 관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가발 관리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